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믿음의 역사. 오늘 이 믿음에 대하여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이 믿음에 대하여서 많이 말씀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하여서 1장 3절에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었잖아요. 3장 6절도 한번 보십시오. 3장 6절. 거기서도 역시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깊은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너희가 항상 우리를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라고 하는 말씀, 믿음과 사랑 다시 언급하고 있죠. 5장 8절이요. 또 보십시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라고 하며, 믿음과 사랑으로 요 심장을 보호하는 갑옷을 삼고, 그리고 소망으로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를 삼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 소망에 대하여서 이렇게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은 믿음에 대하여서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1장 3절부터 믿음을 역동적인 것과 연결지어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믿음의 역사, 믿음의 일, 믿음의 행위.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물이 나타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1장 7절, 2장 10절, 2장 13절에서 믿는 자라는 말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믿는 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우리에게, 그런 표현을 통하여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3장에서 이 믿음과 관련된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 한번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도는 그곳에서 3안식일, 한 15일 이상 되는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핍박이 너무 심하여서 베레아로 넘어갔다가 아데네로 넘어가고 그리고 고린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핍박을 당하고 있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마음에 계속 얹힌 것처럼 남은 거예요. 그들이 정말 이 환난을 견뎠을까? 그들의 믿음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을까? 혹시나 시련 때문에 그 믿음을 포기한 것은 아닐까? 이런 걱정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일이 심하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대인들로부터 말이에요. 그래서 3장 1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데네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바울과 실라는 아테네에 머물렀던 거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파송하여서 보낸 겁니다. 소식을 알고 싶어서였겠죠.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그들이 이런 환난과 역경 때문에 그들이 흔들릴까봐 그들에게 찾아가서 이것은 흔들릴 일이 아니다. 이것은 더욱 굳게 서야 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기 위하여서 특별히 그 뒤에 나옵니다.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위로라는 말이 성령 하나님 보혜사라는 말하고 같은 단어입니다. 늘 위로하고 격려하다라는 거예요. 즉 너희의 믿음에 대하여 격려하기 위해서, 그 믿음이 사그러들지 아니하고 그 믿음이 더욱 북돋아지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디모데를 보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3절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음을 따라 살기 어려운 삶의 역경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그 3주간 있으면서 복음을 전할 때에 이것도 전하였대요. 복음을 받아들이며 살아가게 되는 자들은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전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우리가 전하였던 것처럼 그렇게 되었다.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너희의 믿음이, 그때 그 가졌던 그 믿음이 혹시 이 환난 때문에 사라지게 된 것은 아닌지, 아직도 굳건히 그 믿음을 지키고 있는지 알기 위하여 디모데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악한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사탄은 우리를 시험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속임과 강압으로 우리로부터 이 믿음이 떨어져 나가게끔 하려고 늘 노심초사 일하고 있어요. 필요할 때는 거짓으로 우리를 속여서 사탕과 같은 것을 우리에게 주어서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것이다라고 속이면서 우리를 믿음에서 이탈하게 만들려고 하고요. 안 되겠다 싶을 때에는 강압을 통하여서 우리들로 하여금 거기에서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면서 강압적으로 그 일들을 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중독과 같은 그 현상을 통하여서 말이에요. 그래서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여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믿음을 따라 살게 된 그 열매를 맺었던 자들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 있을까 봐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로부터 와서 소식을 전해준 겁니다. 그런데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복음 전하다라는 그 단어입니다. 그 기쁜 소식의 내용이 뭐냐? 너희의 믿음과 사랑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 무서운 환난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켰던 것이에요.
그 유혹을 뿌리쳤던 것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과 함께 더 핍박받고 있는 성도들 간의 사랑을 북돋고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에요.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고 있고, 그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사도들, 그때 가르쳐 주었던 그 말씀들, 그것을 가슴에 잘 새기고 있고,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들을 보고 싶어 했던 이유가 무엇이에요? 복음을 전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해준 그들의 은혜를 잊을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그들을 보고 싶은 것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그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보고 싶어 하였던 것 아니겠어요? 그 다음 보십시오. 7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 사도도 아테네에서 지금 이 일을 겪고 있는 거예요. 복음 전한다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지금 처한 것은 궁핍이요, 내가 처한 것은 환난인데, 그 가운데에서 그 뒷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3장 7절 보세요. 데살로니가전서 3장 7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그 뒷구절 같이 시작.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앞에서 3장 2절에서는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기 위하여, 격려하기 위하여 디모데를 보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도는 먼저 회심한 사람이고 먼저 예수님을 알게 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해주어서 그들의 믿음을 북돋고 그들의 믿음을 강화시키려고 디모데를 보내었는데, 도리어 사도와 이 실라가 디모데를 통하여서 그들이 정말 이렇게 환난 중에서도 믿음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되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로부터 사도들이 위로를 받은 거예요. 격려를 받은 거예요. 현재 당하고 있는 것은 궁핍이요 환난이지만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라고 말씀하며, 그런즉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서 있다라고 하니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제는 살 것 같다 라고 하는 고백을 남기고 있습니다.
9절도 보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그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이렇게 신앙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되자 하나님께 감사가 넘쳐났던 거예요. 그 다음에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만나고 싶다. 그리고 현재 너희의 믿음에 부족한 것들, 왜냐하면 충분히 배우지 못하였잖아요. 충분히 듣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죽은 자들은 어떻게 부활하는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알지 못하였어요. 마지막 때의 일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들은 충분히 아직 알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만나서 전하여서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싶다 라고 하는 사도의 갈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십시오. 5장 8절 문맥인데요. 6절부터 8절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자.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자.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한 자들 아니냐. 우리는 빛을 보는 자들 아니냐. 예수님 안에서 새 삶을 살게 된 자들 아니냐. 믿음을 갖게 된 사람들 아니냐. 그러니 정신을 차리고 세상에 한눈 팔지 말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이거예요. 여기 심장을 보호하는 이 호심경이요. 갑옷이요. 그래서 화살이 날라온다 하더라도 여기에 꽂혀도 죽지 않는 이 갑옷이요. 믿음의 호심경을 붙이고 살아가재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의 심장을 노리는 화살을 쏠 것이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호심경을 여기다 붙여놓고 살재요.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장차 구원을 완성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주의 말씀에 근거한 소망으로 우리의 머리에 헬멧을 쓰재요. 그렇지 아니하면 칼이 날라올 때에 다치게 되니까요.
그러면서 이렇게 믿음, 사랑, 소망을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시작부터 믿음, 소망, 믿음, 사랑, 소망을 말씀하였는데 마지막에 가서도 믿음, 사랑, 소망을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에서의 믿음은 역동적인 믿음입니다. 역사하는 믿음이에요. 꿈틀거리는 믿음입니다. 처음에 예수님 믿을 때 개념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은 것으로 끝나는 그게 아니라 매 순간 삶에 개입하여서 삶의 문제들을 이겨내는 꿈틀거리고 힘있게 약동하는, 사탄과 싸워 승리해가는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시작부터 믿음의 역사, 믿음의 일, 믿음의 행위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심장을 노리고 있는 악한 세력들이 많아요. 우리의 머리를 노리고 있는 세상의 정신들이 많아요. 호심경을 붙이고 헬멧을 쓰고 유혹이 올 때에는 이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그 유혹을 떨쳐내고, 그리고 강압이 올 때에는 주님 나를 지켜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싸워 이겨내고, 그래서 환난도 견디어내고 해나가는 씨름을 오늘 우리도 해야 합니다. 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믿음의 선배들에게 지금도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들이 오늘도 아침의 교회 그 성도들이 그 믿음이 이 세상의 정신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빼앗겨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늘에서 기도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순교의 피를 흘리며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였던 선배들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세상을 역동적으로 이기며 씨름하며 분투하며 승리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늘에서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쳐다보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이 울려 퍼지지 않겠습니까? 이 믿음으로부터 미끄러지게 하려고 오늘도 수많은 유혹이, 압박이 우리에게 찾아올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이 역동적인 믿음, 힘 있는 믿음 우리에게도 달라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마칠 때에는 정말로 이런 믿음이 우리의 믿음으로 명확하게 나타나서 그 믿음의 모본이라는 말이 앞에서 나오는데요. 주변에 있는 모든 지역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모본을 보여주는 사람들로 우뚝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